그래서 다음으로는 이 카르투샤라는 와이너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이 카르투샤라는 와이너리의 이름 카르투샤라는 게 영어로는 Carthusian이라는 수도회의 이름이에요. 근데 이 와이너리의 이름이 카르투샤인 이유가 실제로 그 카르투샤 수도회에서 이 와이너리를 소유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, 역사적으로 실제 수도회였기 때문에 이 와이너리 이름이 카르투샤인 겁니다. 근데 이 수도회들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은 사실은 잠시 포르투갈을 잠깐 떠나갖고 이 수도회라는 것이 유럽 전체의 와인의 역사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잠깐 되돌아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먼저 수도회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크리스찬의 이 종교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러면 그 크리스찬 종교에서 이제 사람들에게 그 교리를 가리키는 게 신부잖아요. 근데 나는 이 내 삶을 이 종교를 위해서 바치고 싶지만 그렇다고 신부를 하고 싶진 않다. 나는 그냥 조용히 그냥 계속 내가 그냥 내 공부할 거 하고 기도할 거 하면서 삶을 살고 싶다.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살기 시작한 곳들이 수도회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이 수도회는 예전에 진짜 이스라엘 때부터 막 3세기 때부터 존재하던 건데 본격적으로 유럽에서 이 수도회가 생긴 거는 6세기입니다. 6세기에 베네데토 다 누르차라는 사람이 나만의 수도회를 만들겠어 이러면서 Rule of Benedict라는 걸 만들어요. 그래서 이 정말 베네딕틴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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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법칙들을 따는 삶을 살아야 된다. 이런 것들을 정립하게 되면서 이게 제대로 하나의 수도회로서 설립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수도회를 따르는 이 수도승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이 Solemn Vow라는 걸 해요. 그 한국말로 장엄서원이라는 건데 이 Solemn Vow의 핵심 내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은 결혼을 하지 않겠다. 그래서 순정을 지키겠다. 그 다음에 소유권을 포기해야겠다. 그래서 나는 내 개인 소유가 없다. 정말로 이 성당에게 모든 거를 바치는 거다. 그래서 이러한 수도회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그거의 거의 원조는 6세기에 생겨난 이 베네딕틴 수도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이 베네딕틴들이 정말로 그 당시에 이제 생긴 이래로부터 이후 500년간은 정말 유럽, 특히 프랑스의 와인의 발전을 거의 정말 이 베네딕틴 수도회에서 다 일궈내요. 일단은 이러한 수도승들이 이러한 와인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거의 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 사람들은 이 철학 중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철학이 ora et labora예요. 기도 그리고 노동. 그러니까 하루 중에 할 수 있는 게 정말 그냥 조용히 기도를 하고 그 다음으로는 노동을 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이 사람들이 할 노동이 뭐가 있겠어요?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교에서 되게 중요한 이 와인이란 것을 만드는 노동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.
그래서 진짜 엄청나게 세심한 배려를 갖고 이 포도를 만들기 시작하고 이게 약간 다 신에 대한 자기의 믿음을 표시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엄청난 케어를 갖고 이거를 이 와인을 만들기 시작하고 조금이라도 더 품질을 좋게 하려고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. 어쨌든 그런 식으로 그 승들이 자신의 삶 전체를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품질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. 그래서 이 베네딕틴 수도회가 시작한 거는 이탈리아 로마 근처에서 시작을 했지만 그게 쭉 유럽으로 계속 퍼지기 시작하면서 프랑스로도 넘어오게 되면서 프랑스에서 이 수도회들이 정말로 거의 영향을 많이 끼친 지역들이 뭐 부르고뉴는 당연하고 뭐 샴파뉴, 그 다음에 루아, 그 다음에 보르도까지도 다 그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. 그러면서 이 수도회에서 나오는 와인들의 품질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걸 단순히 이러한 종교적인 행사에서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여분을 판매를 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서 그 판매해 갖고 벌어들인 돈으로 이 수도회를 이렇게 운영하는 운영금으로 쓰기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그 수도회들의 생계를 유지하는 생계 수단이 되어버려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좋은 품질의 와인을 찾게 되는 거는 이 왕족이랑 귀족 사람들이겠죠. 그래서 이 수도회 승들이랑 그 귀족 왕족들이랑 친해지게 되고, 그리고선 그 당시에 또 불었던 철학이 약간 돈을 내면은 죄를 사할 수 있다. 그래갖고 약간 내가 지은 죄를 돈을 내면은 용서받을 수 있다. 이러한 약간 말이 안 되는 철학을 또 전파하기 시작해요. 그래서 많은 귀족들이 자신들의 부를 이 성당이랑 그 다음에 이 수도회들에다가 막 기부를 하기 시작해요. 그래서 예상치 못하게 어느새 이 수도회들이 굉장히 부유해지고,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어느새 이 수도회들이 약간 좀 타락을 하게 돼요. 그러면서 되게 좀 물질적으로 변하고 약간 돈을 굉장히 따지게 되고, 그리고 막 뭔가 성당이나 이런 거를 짓는다고 하더라도 말도 안 되게 엄청나게 화려하게 돈을 막 갖다 막 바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타락에 저항하기 위해서 새로운 이러한 분파들이 막 계속 생겨나기 시작해요. 그래서 새로운 수도회들이 생겨나기 시작하고, 이 유럽의 와인 역사, 특히 프랑스의 와인 역사 하면은 이러한 약간 다양한 종류의 수도회의 이름들을 계속 계속 듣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대표적인 베네딕틴도 있지만 거기에서 새롭게 떨어져 나온 뭐 Cistercian들이 있고 Trappist가 있고 Franciscan들이 있고 16세기에 만들어진 Jesuit들이 있고 이러한 다양한 분파들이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이 Carthusian인 거예요. 그래서 이 와이너리 카르투샤가 이 이름을 딴 Carthusian도 거기에서 떨어져 나온 하나의 새로운 수도회인 겁니다. 그래서 각 수도회마다 이 와인의 역사 그리고 술의 역사에다가 약간 기여를 한 부분들이 많은데, 일단 이 베네딕틴 수도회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바로 돔페리뇽이라는 승이 있었죠. 17세기에 이 돔페리뇽이라는 승이 샴페인 지역에서 이 샴페인 와인을 만드는데, 이 샴페인이라는 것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한 사람으로서 유명해갖고 요즘에 이 돔페리뇽이라는 그 와인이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나오기도 했죠. 근데 여기에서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. 사실 이 돔페리뇽 승에 있어갖고 약간 마케팅으로서 이 사람이 뭔가 샴페인이라는 것을 발명했다라는 잘못된 얘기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원래 샴페인을 만든 사람은 아니에요. 이 승이 유명했던 거는 그 샴페인이라는 술을 오히려 좀 더 맛있게 약간 발전시키는 데 있어갖고 좀 자신의 기여가 있었던 겁니다. 대표적으로는 장님인데도 불구하고 이 포도 중에서 정말 품질이 좋은 포도들만 따로 구분을 해갖고 이 와인을 만들고, 거기에다가 이 샴페인 와인을 만들 때 이 백포도인 샤르도네가 들어가기도 하지만 적포도 종류인 피노누아랑 피노무니에가 들어가잖아요. 이러한 적포도의 품종의 포도를 이 샴페인을 만드는데 쓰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한 게 이 돔페리뇽이에요. 그래서 이 돔페리뇽이 샴페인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하긴 했지만 실제로 만들지는 않았다. 그래서 아쉽지만 그 돔페리뇽이 처음으로 샴페인을 맛보고 아, 장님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와인을 통해서 별이 보입니다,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마 그냥 마케팅 캠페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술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 수도회 중에서는 트라피스트 수도회가 있어요. 이 트라피스트 수도회에서는 맥주 쪽에다가 굉장히 큰 영향을 줘요. 그래서 뭐 프랑스도 그렇고 이따가 체코 쪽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전통적인 맥주 브루어리들이 이 트라피스트 이 수도회에서 운영하는 곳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오늘 다룰 이 Carthusian 수도회, 카르투샤 수도회에서도 이 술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, 그 중에서 사실 이 Carthusian 수도회가 가장 유명한 거는 이 Carthusian 수도회가 처음에 설립이 된 게 프랑스의 남동쪽에 그노블라는 도시가 있어요. 이 그노블라는 도시에서 조금만 더 서쪽으로 가면은 프랑스 알프스가 나오거든요. 이 프랑스 알프스 중에 이 샤르트루스라는 산맥이 있어요. 그 샤르트루스라는 산에서 이 수도회가 시작됐기 때문에 그 샤르트루스라는 이 산의 이름을 따서 Carthusian이라는 수도회가 된 겁니다. 근데 이 샤르트루스라는 산에서 만들어지는 굉장히 유명한 술이 있어요. 프랑스의 가장 대표적인 리커 중에 하나인데 이름 자체가 샤르트루스예요. 이 술은 130개가 넘는 이 다양한 식물들이랑 꽃들을 넣어갖고 만든 술인데 거의 그냥 약으로 사용될 정도로 다양한 식물들이 들어간 그러한 술인데 그 술을 만든 걸로 이 Carthusian 수도회가 가장 유명합니다. 이 술은 오늘날까지도 이 샤르트루스 산에서 그 모든 게 관리가 되고 있고, 이 술을 만드는 레시피 정확히 어떻게 만드는지 진짜 130개 식물을 어떤 것들을 어떻게 해갖고 만드는지는 이 전 세상에 딱 두 명의 Carthusian 승들만이 알고 있다고 합니다. 기회가 되시면은 이 술도 한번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리는데 도수가 좀 세요. 한 55도 정도가 되는 아주 강한 술입니다. 하여튼 이러한 식으로 정말로 이 수도승들이 이 와인의 역사, 술의 역사에 미친 영향은 정말 정말 대단하고 거의 정말 이 와인의 발전에 있어 갖고는 이 수도승들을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정도예요. 하지만 그러다가 18세기, 19세기에는 이 수도승들도 거의 하락을 맞이하게 됩니다. 프랑스 혁명이 시작되면서 프랑스에서 이 수도회에서 갖고 있는 이 모든 땅들을 다 압류를 해요. 그래서 다 뺏어갖고 오히려 그냥 농부들한테 그 땅을 그냥 나눠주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많은 수도회에서는 자기네들의 이 수도회 자체에서 그냥 수도승들이 막 쫓겨나고 거의 그냥 정말 방황을 해야 되는 그런 신세가 되면서 그들이 갖고 있었던 그 많은 땅들을 대부분 뺏기게 되면서 그들의 막강했던 영향력을 잃게 되는 그러한 역사적인 일이 생겨요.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유럽에서의 이 수도회들 그리고 거기에서 사는 수도승들이 이 와인과 술에 가졌던 영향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렸고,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Carthusian 수도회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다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Carthusian 수도회가 이렇게 샤르트루스에서 11세기에 시작을 하긴 했지만 그러면서 얘네도 막 퍼지기 시작해요. 그래서 얘네가 퍼진 곳 중에 하나가 12세기에 스페인으로 퍼집니다. 스페인의 북부의 프리오라트 지방으로 얘네가 퍼지기 시작하는데 그 프리오라트 지방에 얘네가 가게 된 이야기가 좀 재밌어요. 당시에 그 스페인의 왕이 알폰스 2세였어요. 근데 이 알폰스 2세가 왕일 때 거기에서 이제 왕한테 요청을 한 거죠. 아, 이 Carthusian 이 승들이 여기에 이렇게 뭔가 정착을 하려고 하는데 혹시나 이 승들이 여기에 정착을 할 수 있는 땅을 주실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해갖고 그 알폰스 2세 왕이 그래, 그러면은 이 승들이 여기 와서 정착할 수 있도록 뭐 알맞는 땅을 한번 알아봐야겠다 이래갖고 두 명의 기사를 불러갖고 그 두 기사들한테 한번 그 지역에 뭔가 이 승들이 마땅하게 뭔가 이런 수도회를 지을 만한 알맞는 지역이 있는지를 한번 조사를 시켜요. 그래서 이 기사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알아보고 있는 와중에 어떠한 농부를 만나게 되는데 그 농부가 되게 특이한 얘기를 해요. 이 지역이 되게 성스러운 곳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의 두 눈으로 봤는데 이 나무에서 갑자기 계단이 쫙 생기더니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계단이 갑자기 쫙 열리면서 거기로 천사들이 이렇게 하늘나라로 올라가는 것을 직접 봤다. 이러한 얘기를 하게 되면서 그거를 되게 약간 독특한 뭔가 하나의 신호로 받아들여서 그거를 알폰스 왕한테 전달을 합니다.
그래서 그 알폰스 왕이 아, 이거는 약간 되게 좋은 신호다 해갖고 거기에다가 그 수도회 사람들이 여기에 수도회를 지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. 그러면서 거기에 그 수도회를 지었는데 그 수도회 이름이 스칼라 데이예요. 스칼라가 이 계단이란 뜻이에요. 라틴어로 스칼라. 그 다음에 Dei가 신이란 뜻입니다. 그래서 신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는 계단의 이름으로 그 수도회를 거기에다가 짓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수도회의 또 다른 용어가 priory거든요. Priory. 그래서 그 priory라는 단어에서 오늘날의 프리오라트라는 단어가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이 프리오라트라는 여기는 정말로 그 카르투시안 수도승들이 와갖고 가장 처음에 이 와이너리를 설립을 하면서 거기가 하나의 와인 산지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프리오라트라는 지역은 이 카르투시안 수도승들이 가장 처음으로 설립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카르투시안 수도승들이 이 샤르트루스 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스페인의 이 프리오라트 지방을 거쳐갔고 그 다음에 더 더 더 전파한 게 유럽의 서쪽 끝이라고 불리는 포르투갈에 정착을 하게 된 거고, 거기가 바로 이 알렌테조 지역에 있는 에보라라는 도시 근처에 있는 이 카르투샤 와이너리가 있는 곳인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수도회의 이름도 그 스칼라 데이랑 비슷하게 지어서 스칼라 코엘리라고 지어요. 스칼라는 계단이란 뜻이고 코엘리는 천국, 하늘이란 뜻이에요. 하늘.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는 계단이라는 이름의 이 수도회가 16세기에 설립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정말로 이제 16세기서부터 이 수도회에서 이 승들이 이 와인을 만든 거예요. 이 카르투시안 승들이 와인을 진짜 맛있게 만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실은 다른 모든 수도승에 비해서 특히나 이 카르투시안 수도회가 더 더 더 엄격해요. 이 법칙들이. 그래서 여기에서는 심지어 말도 자유롭게 잘 안 하는 법칙이 있어요. 거의 일주일에 한 번 모여갖고 오랫동안 산책을 하는데 그때 얘기를 좀 나누지 그 외에는 심지어 말조차 안 나누는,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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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게 이 와인 메이킹 밖에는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승들입니다. 그러다가 19세기에 여기 수도회도 유럽 나머지 지역이랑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이러한 정치적인 여러 가지 변화 때문에 나라에서 이 수도회의 땅을 이 수도승들로부터 뺏게 돼요. 그래서 나라에서 이 땅을 갖게 되면서 그거를 그냥 나라에서 소유를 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19세기 말에 에우제니오 지 알메이다라는 사람이 이 와이너리를 국가한테서부터 사버려요. 그러면서 다시 이제 개인의 소유로 넘어가는데 그 사람이 여기에 이 수도회를 사고 나서 다시 그 예전의 그 역사적인 wine making을 도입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다행히 이곳이 계속 와이너리로서 유지가 되게 되는 건데 이 사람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자녀가 딱히 없었어요. 그래서 이 수도회랑 이 와이너리를 뭔가 상속을 받을 그러한 후계자가 없는 거예요.
그래서 이 사람이 그냥 이 와이너리랑 그 재산 모든 거를 자신의 이름으로 딴 그냥 비영리 단체에다가 기부를 해버려요. 그래서 현재 이 카르투샤라는 와이너리는 비영리 단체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와이너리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이 와이너리에서는 이런 와인들을 팔아갖고 버는 돈 중에서 절반은 진짜로 그 지역 사회에다가 다양한 이러한 좋은 일들에 쓰이려고 기부가 된다 그러고, 나머지는 이제 실제로 이 와이너리 운영하는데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갖고 기나긴 여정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 카르투샤라는 이 와이너리가 단순히 그냥 그 포르투갈의 딱 이 지역에만 어떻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정말로 그 카르투시안이라는 수도의 자체의 태생이 어떻게 됐는지, 여기 이 포르투갈 에보라는 도시에다가 이 와이너리를 설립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다양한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제가 스토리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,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한번 이 와인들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너의 알라딘 아니야. 지켜주는 알라신도 아니야. 그저 혼자 가만히 기다리던 genie in your bottle, yeah.